지금까지는 좀 어떤 그 general하게 그 MAP와 MLE에 대한 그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처음에 했었죠. 이렇게 데이터가 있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그걸 예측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심플한 케이스로 univariate Gaussian인 경우에 MAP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도대체 prior라는 것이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지를 함께 다시 여러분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또 주어진 것은 데이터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MLE랑 동일한 문제 세팅입니다. 그래서 univariate Gaussian이라고 했을 때 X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다 가정입니다. 가정입니다. 이러한 Gaussian distribution을 따를 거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가정을 한 거죠. 그럼 뭐 세타가 뭐 예를 들어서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이제 요 그림입니다. 요 그림. 이 세타가 mean인데 이 세타 자체도 자, 이 시그마는 이 데이터를 generate 하는 것에서의 variance입니다. 그리고 세타는 제가 random variable이라고 했죠. 세타 자체가 이것이 보이진 않습니다. 세타라는 것은 어차피 hidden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상상을 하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세타라는 것이 prior knowledge인데 그 세타 역시 또한 Gaussian distribution을 따른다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 이 의미는 무엇이냐? 뮤라는 이 세타가 세타 자체도 세타 다시 이 세타라는 것이 기반에 의해서 데이터가 샘플이 되죠. 근데 이 세타라는 것조차도 random variable이고 이 random variable define는 평균이 뮤이고 뭐 여기서 simplify 하기 위해서 그냥 이 세타를 define 하는 Gaussian distribution의 variance는 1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상대적인 거니까. 상대적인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에 대한 뮤는 알고 있고 여기에 대한 set 시그마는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하지만 세타는 random variable이니까 모르는 것이고. 됐죠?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conditional joint probability가 나올 테고 세타가 주어지면 요 Gaussian distribution을 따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 포인트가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을 independent하다고 가정하면 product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MAP를 계산을 해야 하는데 여기는 뭐 반복을 한 겁니다. 이렇게 posterior 데이터가 먼저 있고 세타를 저희가 세타에 관해서 확률을 계산하는 겁니다. 데이터가 먼저 있다는 그래서 Bayesian으로 바꾸고 아랫부분을 constant 하니까 빼고 로그를 쳐서 여기까지 왔고 우리가 요 부분은 Log likelihood 같기 때문에 저희가 이건 했었습니다. MLE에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기를 이렇게 나눠서 해보죠. 로그 P의 d 세타, 그 다음 또 이제 요 부분도 이제 따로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따로 나눠 계산할 텐데 쭉쭉 해서 세타, 지금 이제 결국 세타를 미분해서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두 개의 term에 대해서 첫 번째 term, 두 번째 term을 각각을 해서 쭉 MLE에서 하면은 여기까지 온다는 건 우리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MAP가 아니라 MLE라면 우리가 여기서 시그마 xi 그리고 이렇게 가는 것이 세타 스타라는 것을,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MLE에서는 그 세타에 관한 것이 그 sample mean과 같다는 것을 저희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론을 내렸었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이 log prior에 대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우리가 세타를 어떻게 가정을 했죠? 그 뮤에다가 1이라고 가정을 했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그 Gaussian distribution이 이제 이 부분을 계산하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 시그마는 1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 역시나 세타에 관해서 미분을 하면, 근데 이제 로그를 취할 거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exponential이 내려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세타에서 나누면 이 부분은 constant이고, 그래서 결국은 여기가 0으로 둬야 되고 여기도 0으로 둬야 되니까 결국은 뮤가 세타가 됐습니다. 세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을 더해서 결국은 뭐 이렇게 하고 시그마 xi 마이너스 m 세타 플러스 뮤 마이너스 세타가 0이 되게 하는 세타를 찾는 것이 optimal한 MAP 관점에서의 솔루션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에서 실제로 세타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이제 좀 이제 정리가 필요한데 결국은 여기서 그 m으로 보면 이렇게 왔고 요 부분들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뮤는 이쪽으로 오고 여기는 시그마의 마이너스 m 그다음 플러스 1이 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리를 좀 할 텐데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결국 세타는 이거 나누기 이제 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뭐 식이 막 지금 복잡해 보입니다. 복잡한데 이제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하면 여기에다가 m을 곱하고 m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되고 여기는 1이 있는 것 같고, 자, 뭐 지금 이 식이 뭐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생각할 수 있고 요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로 그려보면, 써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우리가 sample mean입니다. 그래서 x hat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 뮤는 뭐였죠? 뮤는 세타가 있는 Gaussian의 1이라고 했고 시그마는 어디에 나오는 거냐 하면 그 x라는 것이 세타의 시그마 square였습니다. 이게 세타와 뮤가 어디서, 시그마와 뮤가 어디서 왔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그러면 자, 다시 제가 이런 거 항상 하면서 강조하지만 이런 유도 과정은 한번 따라오면 됩니다. 수학적으로 뭐 제가 어떤 오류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정도로 하시고, 항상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결과에 관해서 어떻게 우리가 physically 이해를 할 것이고 해석을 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자, 뭘 얘기하냐면 저희 이거 생각나십니까? 이걸 어떻게 말을 드려야 된다고 했었죠? 이렇게 x가 있고 저희가 YA를 YB를 두 개의 데이터를 측정을 한 다음에 이 측정된 값을 가지고 저희가 x를 best estimate 하는 걸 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거의 시그마, 이거의 시그마 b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linear interpolation 하는데 시그마가 그러니까 더 고가의 장비 또는 그 시그마가 작을수록 고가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시그마에 대한 uncertainty에 대한 정보를 고려한 게 되겠습니다. 자, 그 관점에서 예를 보면 이 두 개를 여기와 여기를 더하면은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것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해서 같아집니다. 그래서 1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뭐냐 하면 뮤가 있는데 이것을 뭐 모르겠습니다. 뭐 그 어떤 t배를 하고 1-t배를 하는 이 값과 이 값의 어떤 그 내삽이 되는 거죠. 내삽이. 자, 그런데 이것이 하나의 information이고 이것이 하나의 information입니다. 지금 뭘 YA, YB에 해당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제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여기에 이 MAP에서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M개의 x1, x2, xm이 있었고 그 세타에 대한 뮤가 있었습니다.
뮤가. 그런데 이것들에 의해서 정리가 된 것이 sample mean 하나인 거고, 얘는 사전에 우리가 세타에 관한 distribution에서 가지고 알고 있는입니다. 데이터와 무관한, 이것과 무관한 데이터를 observe 하는지 하던 하지 않던 상관없이 세타의 평균은 뮤라는 우리가 사전에 가지고 있는 prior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두 개에 대한 적절한 그 blending을 하는 거죠. 이 MAP의 의미에서 optimal한 세타는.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데이터 fusion인데 여기 예제에서는 데이터 fusion인 거고 이 MAP에서는 뭐 같습니다만 information fusion이라고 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측정된 데이터에서의 sample mean에 대한 어떤 데이터에서의 information인 것이고 뮤라는 것은 prior에 대한 저희가 사전에 알고 있는 것에서의 information을 두 개를 적절히 blending 한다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더 그 해석을 좀 잘해 볼 텐데 전 슬라이드에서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요거에 대한 것과 항상 매칭을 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첫 번째 데이터, 두 번째 데이터, 두 개의 데이터를 적절히 blending 하면서 MLE 관점입니다. MLE 관점, 우리가 MAP를 하고 있지만 MAP를 MLE 관점에서 보면 첫 번째 observation은 mu이고 두 번째 observation은 x hat인 것입니다. 됐죠? 그래서 이것은 prior에 대한 mean이고 x hat은 sample mean이고 역시나 두 개, two piece of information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information fusion을 하는 거다는 거. 그래서 아, MAP에서는 prior도 하나의 데이터처럼 동작할 수 있겠구나, 아니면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ior 또한 하나의 데이터로 동작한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이제 요 weight 또는 coefficient를 좀 자세히 살펴보아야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M이 0이다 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죠? 측정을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측정을 하나 데이터를 하나도 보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묻겠습니다. 하나를 뽑으면 어떠한 데이터가 나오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지금 보면 세타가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했죠. 그리고 이 세타가 뮤의 1의 제곱을 따르는 것이고 이쪽의 분포는 그 세타의 시그마 제곱을. 그래서 이러한 prior에 대한 information이 있을 경우에 m이 0이면 이 식에다 지금 넣어보죠. m이 0이면 0에서 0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라지고 0이면 결국은 MAP 관점에서는 얘가 뮤가 됩니다. 자, 데이터가 없으니까 데이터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그랬을 때 할 수 있는 베스트는 우리가 사전적으로 가지고 있는 prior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 prior가 얘기해 주는 것은 평균이 mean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것에 대한 expected로 말할 수 있는, 그래서 make sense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가 이제 조금씩 생깁니다. 뭐 하나, 둘, 세 개씩 이렇게 생깁니다. 그러면 생기면 이제는 적절히 두 개를 섞어야겠죠? 섞는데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m이 하나인 경우가 있고 m이 100개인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좀 더 weight를 이제 데이터가 많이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떤 observation의 샘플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많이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지금 우리가 이 식에서 보면 이렇게 썼었죠. 이거를 정리를 하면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그마 a 제곱이니까 결국은 이것을 정리를 하면 시그마 a는 루트 m분의 시그마겠죠. 됐죠? 지금 이게 분모가 이렇게 뭐 이렇게 뒤집어지니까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시그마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시그마 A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시그마 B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데이터의 개수가 샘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그마가 작아집니다. 그 얘기는 뭐죠? 거기에 여기에 대한 confidence 또는 uncertainty, confidence가 커지거나 uncertainty의 레벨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할 때 이쪽으로 많이 이제 치우치게 됩니다. 치우치게 됩니다. 좀 말이 되죠? 그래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m이 무한대로 가면 이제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이게 무한대니까 여기가 0이 돼서 결국은 세타 MAP는 x hat이 됩니다. 자, 그래서 뮤와 x hat이라는 두 개의 데이터 또는 정보가 있는데 뭐 뮤는 fix가 된 거니까 뭐 이건 정할 그리고 이제 sample mean이 있겠죠. 이건 샘플인데 하나도 없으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MAP는 뮤라고 예측을 해야 되는 것이고 데이터가 충분히 많으면 이제 sample mean이 dominant해지겠죠. prior에 대한 것은 이제는 그렇게 중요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MAP는 이 중간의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가지게 되는데 적절하게 시그마를 데이터에 얼마에 assign을 할 건지 prior에 얼마를 assign을 할 건지가 차이가 이제 그 요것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요것이.
자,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고 데이터가 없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prior information에 의존해서 베스트한 결정을 해야 한다가 지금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데이터가 있으면 데이터만 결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만 보고 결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와 prior를 적절하게 섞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Optimal하게. 데이터가 충분히 많으면 이제는 prior에 대한 것이 그렇게 중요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많이 의존해도 된다는 것을 이 식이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식을 어떻게 유도하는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식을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석을 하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MLP와 MAP, MAP에 대해서 극명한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좀 side note로 prior에 대한 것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가 education. 이제 뭐 좀 general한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MAP에 대한 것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education을 한다는 것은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육을 안 받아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의 정도가 0입니다. 근데 경험을 하겠죠? 그럼 경험을 하면 이제 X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 둘씩 교육을 받으면. 그러면 교육을 받는다는 과정은 무엇이냐? 이것을 가지고 X hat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러면 어느 순간이 되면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은 것이 이 세타가 이제는 prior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Prior로. 교육을 받는다는 것은 경험을 통해서 prior를 축적시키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교육을 충분히 받아서 prior이 여러분들이 많이 쌓여 있으면 새로운 것들을 그때그때 경험하지 않아도 prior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현명한 decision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뭐 제가 뭐 MAP 관점에 그 교육이라는 것을 MAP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MAP 관점에서는 교육이라는 것은 다양한 경험, 뭐 직접 경험도 좋고 독서라는 간접 경험도 좋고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도 좋고 좋습니다. 뭐 어떤 형태의 X들을 계속 키워나가면서 결국은 그것을 prior화하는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이제 경험을 더 많이 하는 거죠. 경험을 많이 하면서 prior에 축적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뭐 이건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좀 더 지혜롭다고 말을 하겠죠. 그것은 경험을 통해서 데이터가 prior로 축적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좀 지금 뭐 이런 것들 좀 재밌게 좀 MAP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앞으로 세상을 바라보실 때 어떤 경험이라든지 데이터 축적되는 과정들이 MAP 관점에서 바라보면 재밌게 해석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겠습니다.